안녕하세요. 손맛 시리즈의 최화정이에요. 보통 오늘은 뭘 해 먹을까? 오늘은 뭘 먹지 또? 이런 거 굉장히 고민되신다고 해요. 그럴 때는요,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족들에게 한번 그 가족 식단을 짜보라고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무슨 순두부, 내일은 무슨 막내가 좋아하는 김치볶음밥, 모레는 아빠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그 식단을, 그 메뉴를 먹을 때마다 가족들끼리 더 따뜻하고 재미있고 유쾌한 그런 식탁이 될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죠? 거기에 정말 손맛이 들어간 깊은 음식이 함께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거예요. 자, 오늘도 우리에게 어머님 손맛의 그 깊은 맛을 그대로 알려주시는 이종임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나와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와, 환한 미소. 네. 자, 선생님.
<laughs> 네.
선생님도, 집에서 이렇게 가족 식단 같은 거 만드세요?
네. 식단은 뭐 이렇게 표를 짜진 않지만요.
네.
저희는 늘 정해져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은 생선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어허.
나머지는 남편이 고기를 좋아해가지고요.
예.
고기를 좀 많이 이렇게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정해져서 이렇게 돌아가요, 저희는. 그래서 편합니다, 준비하기가.
예. 와, 그런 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laughs>
사실 너무 또 생선 이렇게 냄새 난다고 맛있는 건 알지만 잘 구워 먹지 않게 될 때, 또 너무 또 야채만 먹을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는 생선 먹는 날, 이틀은 야채 먹는다, 3일은 된장을 먹는다, 이런 거 정해놓으면 좋겠네요.
네.
역시. 네. 자, 선생님, 오늘은 또 어떤 요리를 소개해 주실 거예요?
네, 오늘은요.
네.
글쎄요, 집에서 하시려면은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지는 모르지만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그래요. 선생님 건 여지껏 복잡한 게 없었거든요.
네.
네.
그런가요?
네.
<laughs> 그래서요, 오늘은 그 뼈 해장국을 준비를 했거든요.
뼈 해장국.
네.
예.
그래서 이제 뼈는요, 이제 여러 가지 뼈가 있는데 오늘은 잡뼈거든요.
네. 잡뼈.
예, 뼈 중에 뭐 뭐 기억나세요? 아시는 거?
소고기, 소뼈, 돼지뼈.
예, 뼈. 예. 예. 근데 소고기 부위 중에서 사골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족도 있고, 도가니도 있고, 그 다음에 잡뼈도 있거든요.
네. 예, 아, 그런 거요? 네. 도가니도 있고. 예.
근데 값이 사실은 잡뼈가 제일 싸지요.
네.
그러면서도 이 잡뼈 같은 경우는 왜 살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빼잡수시는 맛도 또 좋아요.
아, 예.
그래서 잡뼈로 하셔도 괜찮거든요.
아, 그렇군요, 선생님.
네. 그래서 잡뼈.
잡뼈,
그리고 여기에 또 다발 배추, 얼갈이 배추, 파, 그리고 또 버섯, 고추, 그리고 또 콩나물이 들어가야 또 시원한 맛을 주지요.
얼갈이, 느타리 버섯, 고추. 시원하죠? 예.
이러고 이제 나머지는 양념이 있으면 돼요. 네.
그래요. 자, 사실 그 뼈 해장국 굉장히 복잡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스님께서 아주 간단하게, 하지만 맛은 깊은 맛을 낼 수 있는 제대로 된 해장국을, 뼈 해장국을 알려주신다고 해요. 자, 메모하실 거 들고 울룰루 기분 좋은 마음으로 자, 시작하죠.
잡뼈를 끓는 물에 5분 정도 데쳐야 깨끗한 국물을 낼 수 있어요. 자, 이종임 선생님의 깊은 손맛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뼈 해장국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선생님, 제일 처음에 역시 육수를 내는 건가요?
그렇죠. 뼈국물 내야 되는데 이 뼈국물을 또 손질하는 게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우선 이거는 그 소의 잡뼈라 그랬죠.
네.
네.
예.
그래서 키로에 한 뭐 5,000원, 6,000원 정도 하니까 좀 사골이나 그 조기나 도가니탕에 비해서는 좀 가격이 저렴하죠.
네. 비해서는 가격이 좀, 예.
예.
선생님, 그러면 이 잡뼈라는 게, 저는 잡뼈라고 그래서요.
네.
선생님, 뭐 돼지뼈, 소뼈 다 있는 건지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소고기의 소의 잡뼈.
예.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다리 부분을 제외한 뭐 가슴 부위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에 있는 뼈들이거든요.
네. 네. <laughs> 예, 있는.
네.
그러면 그냥 정육점 가서 잡뼈 주세요, 그러면.
잡뼈 달라 그러면 돼요. 예, 소의 잡뼈. 네.
아, 아주 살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예, 살이 많이 붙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뼈채 넣어서 이거 다 발라 잡수실 거거든요.
핏물을 빼고, 예, 예.
네. 그러면은 이 잡뼈 같은 경우는 이 뼈 속까지 핏물이 다 흡수가 돼 있어요.
예, 예.
사골이나 이런 걸 뼈가 이렇게 붓질 않잖아요.
예, 예, 선생님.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전날 물에다 담그시면 참 좋아요. 그래서 핏물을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깨끗하게 씻어 주십시오.
네. 예.
네, 이거 씻어놨는데 또 지금 이렇게 우러나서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이거를 우리 왜 끓는 물에다가 넣어서 튀겨낸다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살짝 데치는 거요?
예, 데쳐내는 거. 근데 넣었다만 빼는 게 아니라 이건 한 5분이고 좀 이렇게 두셔야지만 이게 이제 그 핏덩어리 같은 게 좀 제거가 되거든요.
예. 네. 아하.
그러니까 끓이면 이 뼈 속에 있는 핏물 같은 것들이 다 찌꺼기들이 국물에다 우러나와요.
그럼 선생님, 이 물은 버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버려야죠.
그러면 뭔가 괜히 좀 영양분이 빠져나가는 것 같고 그런 건 아닌가요?
예. 왜냐면요, 이 뼈라는 거는 적어도 특히 잡뼈 같은 경우는 한 4-5시간은 끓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데친다고 그래서 이 성분들이 절대로 다 안 우러나요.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데치는 거는 그 핏물이라든지 그렇게 잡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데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좀 데쳐주시면 돼요.
하나도 안 아까운 거군요. 예. 네. 네. 그래요. 자, 지금 뭐 이렇게 뭐 하루 전에 핏물 빼는 건 너무나 잘 아실 텐데요.
예. 네.
또 깊은 맛의 어떤 노하우입니다. 끓는 물에 한 5분 정도 데치는 거예요.
네. 네, 데쳐서 그렇죠.
그러니까 튀겨낸다 그러죠? 네.
튀겨내지요. 그럼 이제 이거를 한번 씻어서 새로 물을 잡아서 끓여야지요. 그래야 이렇게 뭐 피덩어리 여기도 지금 조금 일어나는데 조금 더 끓이면 더 많이 이렇게 빠져요.
그렇군요. 네. 네네. 그래요. 5분 정도는 끓이셔야 돼요.
네. 네. 살짝 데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을 버리는 거죠.
버리고 뼈도 한번 씻어서 다시 새 물을 잡아야 되거든요. 네.
아, 예, 선생님.
그래서 물 한 번만 조기 좀 주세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꼭 잡뼈 아니더라도요, 뭐 갈비탕 끓일 때도 이렇게 데쳐내시는 게 좋고, 뭐 사골이나 도가니나 족도 이렇게 데쳤다 가셔야 훨씬 더 국물이 깨끗하고 잡냄새를 없애줍니다.
예. 예. 그렇군요. 네. 자, 5분 정도 이제 끓는 물에 튀겨서 불순물을 좀 빼고 또 이렇게 잘 한 걸 또 한 번 물에다 씻습니다.
예. 네. 예. 물에다 또 한번 씻고, 예. 네.
아, 갈비탕 할 때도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해주면 국물이 훨씬 핏물이 빠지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육수를 내야 되지요.
물을 다시 받아서, 예.
네. 그래서 이제 육수를 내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국물이요. 지금 넣었으면 이거 이제 데친 거 한번 씻어서, 예.
예. 씻어서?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네. 와, 정말 아주.
훨씬 핏물이 빠졌잖아요. 아까보다 데쳐내니까.
네네, 그러네요.
네.
자, 하루 전에 핏물을 뺀 고기를, 그 잡뼈를 다시 한번 끓는 물에 5분 정도 튀겨내시고 그 물을 버리시고 닦아서 다시 넣습니다.
네. 예. 네. 뭐 사골이나 이런 거는 담백하게 끓일 때는 그냥 뼈만 넣고 끓여도 되는데, 요 지금 해장국에 들어가는 잡뼈는 양념 이렇게 금방 넣어서 바로 요리할 거기 때문에 넣어서 끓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요, 요 잡뼈는 한 4시간이나 5시간 정도 끓이셔야 돼요.
네.
그래야 뼈는 충분히 국물이 우러나서 뽀얗게 우러나요.
아, 네. 그러니까 사실 이 뼈 해장국은요, 조금 계획이 있어야지, 뭐, 아, 오늘 저녁에 뼈 해장국 준비?
네.
이러면 안 되는 건 거예요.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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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 5시간 동안 불 조절은,
그러니까 이게 한번 지금은 센 불에다 하시면 끓잖아요.
네.
끓으면 불은 한 중간 정도로 해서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고, 점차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은근하게 약 좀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오래 끓여줘야 충분히 뼈에 맛들이 다 우러납니다.
중간 정도. 네. 은근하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파는요, 어슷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지요.
파. 네.
그래서 이렇게 어슷하게 썰으셔도 되고, 뭐 길쭉하게 썰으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어슷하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파 썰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은요.
찢어야겠죠, 선생님, 손으로?
예. 이거는 접시 하나 주시면 이렇게 다듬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저기 접시 있네요.
네.
예. 네, 그래서 느타리 버섯도 이렇게 찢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이렇게 좀 찢어서. 예.
예. 느타리 버섯은 그냥 살살 이렇게 씻으시면 되거든요. 왜냐면 버섯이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예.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는.
네.
이제 보통은 이거를 데쳐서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네.
뭐 이 버섯도 또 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찌개나 전골 같은 데는 굳이 데치지 않고 그냥 생거 찢어서 넣으시는 게 좋거든요.
그냥, 예.
네.
그래요.
또 해장국에 또 들어가야 되는 재료 중에 선지라는 거.
오, 선지 알죠, 선생님?
예. 이 선지가요.
굉장히 고소하죠?
예. 이거는 지금 데친 건데요.
네.
이 선지가 소위 피잖아요. 그럼 이게 야들야들한데 빛깔이 이제 너무 또 이제 선홍색이라 지금 이렇게 데쳐서 준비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러고 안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빼고 하셔도 되고, 또 뼈 해장국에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선지 맛으로 먹는 건데 선지가 들어가야지 하시는 댁에서는 요 선지 사셔다가 이게 스푼으로 한 스푼씩 딱딱 떠서 이게 물에다 데치셔야 되거든요.
안 넣으셔도 되고, 예. 네. 네. 예.
끓는 물에.
근데 선생님, 저는 선지가 이렇게 있으면 그냥 저 끓는 데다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더니, 예.
네. 네. 그냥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덩어리잖아요.
아, 예.
그러면 겉에만 있고 속은 피 그대로예요.
아니군.
그래서 스푼으로 한 스푼씩 이렇게 똑똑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해서
아하. 네.
끓는 물에?
데쳐주셔야 이제, 예, 그래야 이제 이게 됩니다.
예.
근데 조금 이제 단단할 정도로 이렇게 데쳐서 이것도 한번 헹궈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예.
예.
역시 선지도 미리 끓는 물에 이렇게 스푼으로 떠서 좀 이렇게 단단할 정도로 데쳐셔가지고 헹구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네, 예, 예.
네.
지금요, 우리 아까 이제 육수 올렸잖아요.
네. 아, 네.
잡뼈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양파도 들어가고, 마늘 들어가고, 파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마늘도 들어가고, 예, 예.
근데 이게 적어도 이렇게 한 4-5시간 정도는 끓여야 국물이 좀 이렇게 벌써 진국 같아 보이지요?
예, 뽀얗네요. 정말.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예, 여기 이제 뼈가 다 돼서 살이 또 빠진 것도 있고, 파도 좀 이렇게 익었어요.
그거 참 진국이네. 예. 예.
그러면 이걸 이제 걸르겠습니다.
네.
이제 걸를 때는 아무래도 그 뼈를 끓였기 때문에 기름들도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예, 면 보자기를 놓으시고 걸러줄 거예요.
이렇게 면보자기나 거즈를, 예.
그러면 그 이제 기름기도 제거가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와, 네. 정말 오늘 그 뼈 해장국은 아주 해장국의 맛은 그대로지만 이렇게 아주 정갈하고 깨끗한 그런 좀 뼈 해장국 생각하면 참 맛있지만 좀 조금은 걸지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이렇게 국물까지도 이렇게 면 보자기에 다 내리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아까 뭐였죠? 그 뼈도 정말 미리 핏물을 빼서 끓는 물에 또 한번 5분 동안 데쳐서 그걸 또 헹구고 선지도 역시 뜨거운 물에 데쳐서 또 한번 헹구고 아주 그냥 깨끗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요거는 지금 뼈에 붙어져 있는 살이고요.
네. 살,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살도 준비가 됐습니다. 예.
와, 선생님, 진국 냄새가 나는데요?
예, 중국 냄새가 나지요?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예, 준비가 됐습니다.
예.
예. 네, 얼갈이 배추를 이제 좀 데쳐야 되죠?
자, 예.
예, 소금을 좀 넣고요.
소금 넣고.
네, 거기 얼갈이 좀 넣어주시겠어요?
네, 선생님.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
예, 그냥 넣으시면 돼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자, 예.
이거는 그렇게 뭐 오래 안 데치셔도 되지요. 또 이제 그 우리가 푹 끓일 거니까.
네.
예.
한 몇 분 정도? 그냥 뭐, 네.
이거는 넣어서요. 그냥 뭐 한두 번 젖어 주시면은 뒤집어 주시면, 왜냐면 이걸 그냥 집어넣으면은 이 배추에 참 냄새가 있잖아요.
네. 예, 예.
그게 그냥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데쳤다 하시는 게 좋거든요.
아, 그쵸. 그리고서 이제 그 아까 그 뼈국하고 계속 끓일 거니까 뭐 그건 별로 문제가 안 되네요.
예. 그렇죠. 오래 끓일 거니까 노렇게. 네.
예.
거기 물 좀 조금 주시겠어요? 예. 이거 이제 깨끗하게 씻어 놓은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씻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요거를 썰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예. 예. 지금 얼갈이 배추 준비가 됐고요.
예.
예. 네.
아, 그걸 썰어야죠, 선생님? 네.
네. 네, 칼 좀 주시겠어요?
예, 선생님.
예. 네. 이렇게 해서, 예. 요거는 뭐, 한 번 정도만 자르면 충분히 될 것 같으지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얼갈이 배추도 준비됐고요.
네.
예. 이렇게 파하고, 예. 불을 잠깐, 예.
오케이.
됐어요?
<laughs> 네.
예. 이걸 꺼야 되는데 제가 잘 못 꺼서 그래요.
네.
<laughs> 예. 그러면은요, 이제 재료 준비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냄비에다 좀 끓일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얼큰하고 부드러운 해장국의 비법, 고춧가루와 된장이 있습니다.
끓이시는 냄비에다가요.
네.
지금 이제 식용유를 제가 넣어주는 이유는요.
식용유를 넣고, 네.
식용유를 뭐 큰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나 이렇게 좀 넣어주셔요.
예.
그 다음에요. 예, 넣어주신 다음에 기름을 약간 따끈하게 해주시고요.
예.
여기 이제 우리가 고춧가루를 좀 볶을 텐데 고춧가루가 너무 또 센 불에다 하시면은 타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약간만 좀 해줄 거거든요.
자, 불을 지금 줄이시고요.
예, 그래서 불 조금 줄였고요.
고춧가루를
예.
기름에 볶는 거.
네. 그래서 이거는 고춧가루를 예, 이렇게 해서 지금 고춧가루요.
네.
이렇게 해서 살짝 볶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게 너무 세게 볶으면 안 되잖아요.
타니까, 예.
예. 그래서 예, 기름은 조금 예, 이유는요.
선생님, 고춧가루를 볶는 이유는? 예.
이따가 이제 드실 때 보면 이 해장국도 원래 그렇게 잠깐 지금 뜨거워서 내려놨습니다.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이게 너무 센 불에서 볶으면 까맣게 타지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냥 고춧가루 넣는 거와 기름에다 이렇게 볶아서 넣으시면 훨씬 더 빨간 빛깔이 좀 우러나거든요. 예.
맞아요, 선생님.
요때에 이제 예, 얼갈이 좀 넣어서 이렇게 좀 볶아주시고요.
얼갈이를. 예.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매콤한 맛이 좀 나지요. 예.
<laughs> 맛있겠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된장이 좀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된장도 좀 넣어주시고요.
된장? 오호. 자, 지금 정확하게 기억해 주세요. 고춧가루를 기름에 먼저 볶았고요.
예, 타지 않게 볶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된장 좀 넣고요.
된장을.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볶아주신 다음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하면 아까 뼈국물 끓인 거를 이렇게 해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준비한 뼈국. 예. 예. 자, 지금 온도 조절을 아주 잘 하셔야 돼요. 그 식용유에 고춧가루를 볶을 때 타지 않게 하셔야 돼요.
네, 타지 않도록. 예.
예.
근데 이제 그냥 우리가 고춧가루를 넣으면은요, 그 왜 그냥 이렇게 빨갛게 기름지지를 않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왜 우리 이 그 뼈 해장국도 보면 약간 좀 얼큰하면서 조금 기름지는 게 더 맛있어 보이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고춧가루를 조금 이렇게 볶았습니다.
네. 그래요. 유명한 해장국집, 뼈다귀 해장국집 가면 그 고추 기름이 둥둥 뜨는 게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그게 고춧가루를 먼저 식용유에 볶는 거군요.
예. 네네. 타지 않도록. 예.
타지 않도록. 지금도 지금 선생님께서 이렇게 좀 온도 때문에 이렇게 내려놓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온도 조절 아주 잘 하셔야 돼요.
네. 또 스텐 같은 경우는 열전도율이 높으니까 너무 뜨거우면은 불에서 내려놔도 자체 열이 있어가지고 금방 또 색깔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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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된장을 넣었다는 거.
예.
네.
왜냐하면 된장 자체가 좀 구수한 맛, 또 뼈 국물에서 나는 그런 맛 같은 거를 좀 제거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뼈 해장국에 된장기가 조금 들어갔고요. 선지도 넣어주시고요.
자, 지금 선지는요, 뜨거운 물에 데쳐서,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네.
한 스푼씩 떠서.
예, 이렇게 커다란 선지를 스푼으로 뜨거운 물에 떠서 이렇게 좀 형태가 있을 때까지 해서 다시 헹궈서 지금 집어넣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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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에 콩나물을요, 데쳐서 넣으면 콩나물이 너무 좀 이렇게 싱싱한 맛이 없다 그랬지요.
네. 네.
그래서 콩나물을 조금 이렇게 넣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뚜껑 덮어서 이제 끓일 거거든요. 예.
자, 콩나물 넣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느타리 버섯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네.
예.
느타리 버섯 제가 아까 많이 찢어놨는데.
그리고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뚜껑 덮어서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파하고 홍고추만 넣으면 돼요.
파하고 이제 고추로 장식을 하면은 고소하고 영양가 만점인.
예. 네.
아, 그리고 정말 깨끗하게 많이 헹구고 끓는 물에 데쳐내고 튀기고 이래서 아주 정말 영양학적으로 또 맛적으로도 아주 깔끔하고 우아한 맛이 나는 뼈 해장국 기대가 되네요.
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아무래도 뼈 해장국은 푹 끓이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면, 그럼요. 뭐 조금 끓이나 한 개를 끓이나 시간이 똑같이 뭐 한 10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끓여서 이렇게 우유팩이나 조그만한 이런 그 뭐 생수병 같은 데다가 한 끼 먹을 만큼 딱딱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다 얼려놓으면 그거 이제 한 끼 드실 때에 하나씩 꺼내서 하시면 시간도 절약하고 편하죠.
네. 아.
그런 걸 많이 해놓으면 항상 누가 오셔도 든든해요.
네. 든든하고, <laughs> 맞아요.
왜냐면 꺼내서 딱 만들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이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 자, 그럼 이렇게 끓는 동안, 각자 좋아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기다려보죠.
네.
네. 자, 선생님 이제 된 것 같은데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예. 네.
네. 지금 색깔이 좀 변했지요?
아, 예.
예.
얼갈이가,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늘도 좀, 네, 넣어주시고요.
네. 양념을 하는 거요? 다진 마늘. 네.
그 다음에 국간장이 좀 들어가야 개운한 맛이 있거든요.
예, 그렇겠죠?
네, 국간장 좀 넣으시고, 그리고 여기에 파 들어가야 되지요.
국간장. 네. 네.
그리고 홍고추는 있으면 넣어주시고요.
홍고추. 네.
이렇게 해서, 예.
아하.
그리고 이제 한 번만 딱 끓으면 되네요.
네.
그리고 이제 간은 이제 아까 국간장으로만 하셔도 되는데 뼈국물이라 시원하게 또 소금 조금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역시, 예, 양념도 국간장으로도 하고, 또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소금도 내고, 역시 또 후추?
소금. 네. 네, 소금 좀 넣으시고, 예. 그리고 후추.
살짝.
좋아하시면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
네. 네.
네, 됐네요.
와, 네, 선생님. 자, 네.
해장국은 원래 이제 뭐 술 드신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지만 꼭 뭐 해장국이라 그래서 뭐 꼭 술 드신만 드시진 않으셔도 되죠.
네. 네.
예.
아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온 가족의 영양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요. 왜냐하면 뼈에 여러 가지 뭐 단백질도 있고 또 지방도 있고 또 여기 여러 가지 채소들 들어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영양이 듬뿍 있는 진짜 국이에요. 예.
뼈해장국.
예. 이제 뜨겠습니다, 제가.
네.
예.
아, 예, 여기 지금 잡뼈에 살도 있지요?
네.
예.
자, 오늘은 소고기 뼈로 했는데, 선생님, 보통 우리가 그 뼈다귀 해장국 이런 거 먹는 거는, 아, 감자탕에는 그 돼지 뼈가 들어가고, 예, 또 뼈다귀 해장국 이런 거는 소뼈.
예, 감자탕은 돼지 등뼈가 들어가지요. 예.
네.
네. 예.
잡뼈 달라고 그러면 주죠, 선생님.
그럼요. 예.
네.
예. 아, 됐네요.
자, 와, 콩나물에다가, 홍고추에다가, 예.
맛있어 보이네요. 네. 그리고 국물이 약간 좀 이렇게 기름지잖아요.
네.
이게 약간 고춧가루를 <clears throat> 볶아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요.
예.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요. 자, 정말 오늘 보셨겠지만은요.
네.
아주 깨끗하게, 아주 맑게, 얼큰한 뭐 정말 그런 그 뼈다귀 그 해장국이라고 해가지고 뼈 해장국이라서 좀 이렇게 좀 거칠지 않나 생각했는데 너무너무 요리 과정은 고왔습니다. 선생님의 미소처럼 너무 맑았어요.
네.
자, 그렇다면은요.
<laughs> 예.
맛은 어떨지 제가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 대지 않게요.
네. 조심하세요. 굉장히 진하죠, 국물이.
구수하고 너무 개운해요. 옆에서 보지 않았으면 믿지 않았을 거예요. 잡뼈를 넣어서 재료가 이게 뭐 특별하지도 않은데 어쩜 이렇게 깊은 맛이 나오는 걸까요? 정말 그 든든한 맛이에요. 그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제 끓여서 좀 보관해 놓으면 손님들이 이렇게 오셔도 든든하다 이랬는데 이 든든한 맛. 아, 복권에 당첨되면 이렇게 든든할까요, 선생님? <laughs> 자, 그리고 이 부드러운 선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해요.
얼큰한 맛은 어떠세요? 조금 얼큰하지요?
예, 얼큰한,
예. 안 그러면 뭐 고춧가루는 조금 뭐 줄여서 좀 덜 매큼하게 해도 되고요.
선생님, 이 얼큰한 매운맛이 도도한, 도도한 매운맛이죠.
예. 예. 좀 강한 맛이죠? 예. 예.
질퍽하게 맵지 않고 도도하게.
기운이 아주 팍 나는 그런 국물 맛이었어요.
그러네요, 선생님.
예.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저도 뼈 해장국 어렵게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레시피대로만 따라하면 정말 든든한 그런 따뜻한 뼈 해장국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가족의 주치 요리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 뼈 해장국으로 가족의 건강도 지키시고요. 자, 선생님, 다음에는 어떤 요리 해주실 거예요?
다음 요리는요, 닭갈비구이 드셔보셨죠?
네.
예.
닭갈비 춘천에서 유명하잖아요?
네, 예. 집에서도 또 그런 맛을 또 한번 즐기는 것도 별미가 아닐까 싶어요.
아, 춘천에 가지 않아도.
네.
네, <laughs> 좋아요. 자, 닭갈비 기대하세요. 선생님은 특별한 손맛을 또 전달해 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즐거운 요리 손맛 시리즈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와, 이거 정말.
We went strolling, drank lemonade.
We made out under the dock.
We stayed out till 10 o'clock.
Summer fling.